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응.
우리의 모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보혈로 우리 모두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과거에 매달린 삶이 아니라 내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삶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의 길로 따르기를 원하오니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를 먼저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함도 기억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봉사와 나눔과 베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어 세상 사람들에게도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멘.
주님, 우리의 삶의 성장과 열매 맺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하여 날마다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시며 오직 주님의 복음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삶의 열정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세상의 풍조에 따라 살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푸틴에 의해 튀르키예는 그리고 시리아는 지진의 공포에 의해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사오니 우리가 기도하고 사랑의 손길을 베풀어 저들이 전쟁의 공포와 지진의 처참한 상황에서 하루빨리 벗어나 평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정신이 온전히 주님의 성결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주님을 따라 우리도 제 몫의 십자가를 지고 잠잠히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구원의 길임을 깨닫고 가시 면류관을 쓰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사순절의 하루하루를 보면서 허물 많고 죄악으로 덮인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예루살렘을 보시며 통곡하시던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며 죄악에 찢기고 있는 이 민족을 보며 가슴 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시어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작은 사랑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멘.
우리 열린 성문교회를 사랑하시어 이곳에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도 저마다 가슴을 찢는 회개의 기도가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금식하는 성도와 주님의 고난을 체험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어 우리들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뜻속 깊숙이 깨닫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오늘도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가정과 파송시킨 지교회 위에 한량 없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해 힘들고 지칠지라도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열정이 모두 사라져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에 혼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는 성도들이 많이 나타나게 하시고 저들도 비록 몸으로 함께하지는 못해도 동참하는 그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원뉴맨 사랑의 공동체를 통하여 복음의 귀한 사랑을 전하고 있는 우리 공도근 선교사 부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서 원뉴맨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주셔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영광만 나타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기도와 물질의 동역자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지금 몸의 상태가 좋지 않은 줄로 알고 있사오니 건강 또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 단위에 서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믿음의 걸음을 옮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 아멘으로 화답하는 복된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이 시간 준비된 귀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대와 수종드는 손길들을 비롯하여 말씀을 사모하여 이전에 나온 모든 성도들 위해 성령께서 저희들 가운데 운행하시어 약함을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